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지금 현재 지역만 말씀해 주셨는데 주소를 혹시 알 수 있나요?
예, 주소도 알고 있습니다.
예, 주소를 한 번씩 좀 불러주십시오.
예, 서초구 방배동은 방배동 879-24번지.
네. 24번지요.
예.
예. 두 번째가 자양 4동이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자양 4동은 정확한 주소는 모르지만 건대 입구역에서 도보 5분 거리.
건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불광동은요.
불광동은 불광동 331-15번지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거 투자로서 보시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지금 현재 방배동을 보시는 거는 다세대 주택을 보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갭 투자로 생각을 하고 보시는 거세요? 아니면 뭐 이런 중장기적으로 개발을 보고 생각하시는 거세요?
두 번째입니다.
개발을 보고,
예, 맞습니다.
자,
갭투자 겸 두 번째도 다 포함입니다.
갭 투자 겸 개발까지?
네, 맞습니다.
실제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방배동 지역이 아까 잠실 지역하고 좀 비슷해요. 자, 갭 투자를 보기에는 좀 애매한 지역이에요.
예. 네.
왜 그러냐면은 방배동 지역이 어찌됐든 간에 최근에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지역인 거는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였냐면은 바로 서리풀 터널이라든가 아니면은 반대쪽에 방배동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이라든가 이런 사업들 때문에 그래요. 이런 개발 호재들 주변에.
예.
그러면은 이런 개발 호재들 자체가 여기 지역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기는 해요. 미쳤어요. 그래서 가격이 최근에 올랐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시청자분이 보는 갭 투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갭 투자는 어찌됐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요입니다. 그중에서도 임대 수요. 자, 임대 수요. 전세 수요죠.
예.
전세 수요. 여기 전세 수요가 많을까요?
네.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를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매매 가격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 갭 투자 겸 개발을 보신다면은 어찌됐든 갭 투자는 전세 수요, 전세 가격을 한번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방배동 지역은 갭 투자로서는 그렇게 메리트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개발을 본다고 하더라도 자, 강남 3구 지역, 강남 어찌됐든 강남 3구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 네. 예. 네.
강남 3구 지역이 재건축을 제외하고 개발이 진행되는 거 보셨나요?
못 봤습니다.
예, 재개발이 없어요.
예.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강남 3구는 어찌됐든 간에 70년대 계획도시로 이렇게 계획이 돼가지고 개발이 끝난 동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네.
추가적으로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뭐 재개발을 하든 도시재생을 하든 역세권 개발을 하든 이런 개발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강남 3구에는 없어요, 이게. 그냥 재건축밖에는.
네.
즉, 개발을 보기에는 너무 조금은 맞지 않는 지역을 선택하셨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갭 투자를 보시든 아니면은 개발을 보시든 차라리 개발은 좀 내려놓으셔야 되고요. 갭 투자를 보신다면은 강남 지역 안으로 들어가시던가 강남 업무단지 안이나 아니면은 조금 더 눈을 돌리셔가지고 업무단지들 도심권이라든가 여의도 주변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가 이런 지역들 업무단지 끼고 있는 지역들 이런 지역들로 눈을 돌리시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는 게 자양 4동을 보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실제적으로 자양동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자양 4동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서부터 개발 압력을 많이 받는 지역이었어요.
네.
그래서 항상 자양 4동은 재개발을 할 때든 여기가 후보지가 되기도 했고 그다음에 과거에 한강 르네상스 사업으로 진행될 때는 이런 어떻게 보면은 유도정비구로 이렇게 지정이 돼가지고 개발이 진행될 수도 있었는데 무산이 됐죠.
네.
자, 이런 것들 자체가 근데 건대, 지금 현재 건대라고 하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건대 입구역 이 지역이 아니라 건대 입구 이 지역이 아니라 한강변 쪽입니다. 대부분.
네.
개발이 진행되는 거는. 개발이 진행되려고 했던 거는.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네. 예.
예. 건대 쪽이 아니라 한강변 쪽에 이런 자양사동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서부터 이런 개발 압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런 개발을 보고 들어가시는 것 자체는 좋아요.
네.
근데 확실하게 개발 계획이 잡혀 있거나 이런 개발 계획이 잡혀 있거나 이거는 없어요. 그냥 언젠가는 개발이 필요한 지역, 개발이 돼야 되는 지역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개발이 진행됐을 때는 굉장히 좋고 입지도 좋고 굉장히 큰 투자 수익이 나지만 언제 될지는 모릅니다, 이거는.
네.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잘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불광동 지역이지 않습니까?
예.
연신내인데 실제적으로 연신내 지역은 최근에 각광을 많이 받았어요. 뭐 때문에? GTX라든가 아니면은 연신내의 불광동뿐만 아니라 대조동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의 재개발이 점점 완성이 돼가면서 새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연신내 지역, 이 불광동 지역도 마찬가지로 개발에 대한 압력이 필요한 지역인 거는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과거 같았으면 아마도 재개발로 진행되든 뭐가 진행됐을 지역인 거는 맞는데 지금 현재 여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불광동 지역에 최근에 신축들이 좀 많이, 많이 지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재개발에서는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노후도입니다.
노후도입니다.
동의율하고. 예.
예, 필수적으로 무조건 갖춰야 되는 게 노후도입니다. 근데 노후도 자체가 안 나올 가능성이 큰 지역 중에 하나라고 보여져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신내는 가격은 계속 상승해요.
네.
갭 투자가 아닌 개발로서.
예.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세 개 지역 중에 본다 그러면은 개발로서 본다 그러면 자양동이나 연신내 둘 다 불광동이나 둘 다 괜찮아요.
네.
근데 이거보다 차라리 눈을 한 번만 돌려보세요. 자, 오늘 또 발표했어요. 정부에서. 뭐라고 발표했습니까?
고밀도 개발, 그거를 83,000 가구인가.
네. 역세권 개발, 역세권 고밀도 개발.
예.
자, 중공업 지역
네.
개발, 그 다음에 공공재개발.
예.
이 세 가지입니다. 앞으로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개발을 본다. 이 세 개를 빼고 논하지 마세요. 아직은. 지금 현재 정부에서 발표돼 있잖아요.
아, 네.
역세권 고밀도 개발하겠다.
네.
중공업지역 개발하겠다. 그다음에 공공재개발하겠다. 그러면은 개발로서 투자를 하려고 할 때 보세요. 서울에서는 중공업 지역이 세 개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은 그런 지역을 찾아가면 되겠죠.
예.
역세권은 물론 서울에는 역세권, 지하철역 자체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역세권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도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게 있습니다.
네.
지하철역, 반경 뭐 350m, 500m 이것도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지만 지구단위 계획도 잡혀 있어야 되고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에 해당되는 지하철역들이 몇 개 없어요.
네.
확실하게 뭐 개발하겠다고 고밀도로 개발하겠다고 발표한 그런 지역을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아, 예, 맞습니다.
개발을 보신다면은.
네, 맞습니다.
예, 물론 자양동, 불광동도 좋지만 개발 쪽을 보신다면은 지금 현재 정부에서 주도하고 있는 그런 지역으로 눈을 돌리시는 게 저는 좀 더 낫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시고요.
예, 혹시,
자, 모르겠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